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 이번에는 구룡포 석병리에 있는 바닷가 바로 앞에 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포항에서 포스코 지나가지고 구룡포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구룡포에 사람 좀 적겠네. 대게가 거의 끝나가거든. 아마 끝물 잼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구룡포 항구를 지나가지고 호미곶 쪽으로 예, 가시다 보면 중간에 석병리라는 데가 있습니다. 자, 구룡포 항 지나가지고 요렇게 노랗게 요렇게 선이 있죠. 예, 요거는 새로 뚫었는 넓은 길입니다. 예, 구룡포 가는 길이 넓은 길인데 옛날에는 원래 요렇게 바닷가로 요렇게 타고 요렇게 다녔습니다. 예, 요 구길 쪽이 바닷가에 근접해 있습니다. 신길로 났는 거는 바다에서 조금 멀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 구길 타고 가면 만날 수 있는 데입니다. 근간에 갯마을 차차차라고 드라마도 찍었죠. 예, 요 드라마 찍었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예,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제가 한 번씩 바닷가 땅은 설명해 드릴 때 항상 얘기를 해드리죠. 바닷가에 얼마나 가깝느냐, 땅에 올랐으면 바다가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바다에 가깝고 바다가 보이고, 예, 두 가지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땅입니다. 자, 여기가 끄떡 들려 있기 때문에 바로 옆에 펜션도 지어놨네요. 그죠? 그러니까 누가 구매하시면 펜션을 지으셔도 되고, 예, 그런 용도로 쓰셔도 됩니다. 그럼 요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이 땅입니다. 바다가 이렇게 훤하게 보이죠? 바다에 가깝고 바다가 잘 보이고, 예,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고 있는 땅입니다. 옛날 구룡포 길이 이렇게 이 차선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쪽으로 큰 길은 나 있습니다. 예. 지금 저희들이 안내를 하고 있는데 물건을 잘 팔 것 같습니까? 아, 이 아들이 물건을 좀 잘 팔 것 같다 싶으시면 아래에 매물 접수 번호 있죠? 접수해 주시면 빠른 시일 안에 매매해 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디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가 끄떡 들려갖고 좋으니까 여기 펜션도 지어놨잖아. 예. 이렇게 바다가 훤하게 보이는 땅이기 때문에 펜션을 짓는다든지, 안 그러면 뭐 다른 용도로 또 필요하신 분도 계시겠죠. 예, 그런 분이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미터 십칠 미터입니다. 아, 이렇게 보이는 땅입니다. 예, 팔아달라고 사장님이 사진도 정확하게 보내주셨어. 그 밭에 서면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펜션을 짓는다든지 뭐 다른 기타 용도로 바다 인접한 땅 찾으시는 분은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